자, 그럼 이번에는 신문에서 저희 경제면 살펴볼 시간이죠. 자, 어떤 경제 뉴스들 준비하셨을까요?
네, 앞서서 미증시에서 말씀해드렸던 경제 뉴스를 포함해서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져온 소식은요. 사우디의 대규모 ai칩 공급, 엔비디아 덕에 반도체주 쑥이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관세 전쟁에 움츠러들었던 미국 반도체주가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대표 반도체 지수 삼 종이 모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회복했고요. 특히 엔비디아는 이틀 만에 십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십삼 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전달보다 삼 퍼센트 넘게 오른 사천구백삼십일 포인트를 기록했는데요. 미국과 중국 간의 제네바 무역협상 이후 ai칩에 대한 수출 규제가 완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엔비디아는 사우디의 에이아이 기업 휴메인의 블랙웰 지피유 만 팔천 개 이상을 공급하기로 하면서 투자 심리가 더욱 살아났고요. 이 휴메인은 사우디 국부펀드 산하기업으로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처럼 관세 완화 기대와 수출 확대 호재가, 호재가 겹치면서 반도체주 전반에 온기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도 함께 보겠습니다. 미국 화웨이 칩 쓰면 제재, 관세 전쟁이 멈춰도 중국 반도체는 때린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전 세계 어디에서든 화웨이 어센드 칩을 사용하면 미국의 수출 통제를 위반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산 반도체라도 미국 기술이 들어갔다면 미국의 수출 규제 대상이라는 논리인데요. 어, 관세 전쟁은 잠시 멈췄지만 중국 반도체 굴기에는 계속해서 제동을 걸겠다는 의도가 엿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화웨이 어센드 구백십 시리즈 칩이 미국산 소프트웨어나 반도체 장비를 기반으로 제작됐다면 수출 통제법 위반이라고 명시했습니다. 중국이 제삼국을 거쳐 우회 수입하는 것도 철저히 막겠다는 계획인데요. 이 칩은 최근 중국 내 에이아이 훈련과 서비스용으로 빠르게 확산되면서 엔비디아 제품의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동시에 중동 우방국에는 칩 공급을 늘리고 있는데요. 사-, 트럼프 대통령은 사우디 국부펀드 산하기업인 휴메인의 엔비디아 칩을 수출하는 계약을 성사시켰고 아랍에미레이트에는 백만 개 이상 수출하는 거래도 추진 중입니다. 즉, 중국에는 전략 제재를 강화하고 우방국에는 첨단 칩을 풀면서 에이아이 패권 구도를 확실히 다지겠다는 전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도 함께 보겠습니다. 화웨이 파트너 반도체 장비 업체 사이캐리어 사조 원 자금 조달. 중국의 최대 통신 장비 업체인 화웨이와 연계된 반도체 장비 제조업체 사이캐리어가 약 사조 원 규모의 자금 조달에 나섰습니다. 반도체 기술 자립을 위한 중국의 움직임이 한층 빨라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사이캐리어는 약 이십팔억 달러, 우리 돈 삼조 구천육백억 규모의 자금을 조달 중이고 선전시 정부가 보유한 지분 약 이십오 퍼센트도 매각할 계획입니다.
사이캐리어는 화웨이 반도체 설계부서 인력이 파견될 만큼 양사 관계가 밀접한 회사인데요. 지난 삼월엔 반도체 전시회 사이, 세미콘 차이나에서 삼십여 종의 장비를 선보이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만 기술력은 아직 양산 수준에는 미치지 못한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이유브이 장비를 수출받지 못해 멀티 patterning 기술로 우회하려는 시도도 진행 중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제약이 큰 상황입니다. 여기에 화웨이 연계 이미지 때문에 고객들이 장비 구매를 꺼릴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사이캐리어가 위치한 선전시는 구천팔백억 원 규모의 반도체 펀드도 새로 조성하면서 반도체 산업 키우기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다음 뉴스도 함께 보겠습니다. 한미 밀, 오일 밀라노에서 첫 환율 협의, 실무협의 계속 진행. 한국과 미국이 이달 오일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첫 공식 환율 실무협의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시아개발은행 총회 참석차 현지를 찾은 기획재정부 최지영 국제경제관리관과 로버트 캐프로프 미 재무부 국제차관보가 만나 약 한 시간 동안 논의를 이어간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는 지난 사월 워싱턴에서 열린 투 플러스 투 통상협의의 후속 조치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현재 비대면 방식으로도 협의를 계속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요. 이번 협의는 다음 달 발표될 미국의 환율 보고서를 앞두고 진행됐다는 점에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에선 이를 원화 절상 압박 신호로 해석하고 있는 분위기이고요. 실제로 협의 소식이 알려지자 서울 외환시장 원달러 환율은 장중 천삼백구십칠 원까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은 이번 보고서에서 한국의 외환시장 개입 여부, 대미 무역 흑자, 경상수지 등을 기준으로 관찰 대상국 지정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한국은 지난해에 이어 이번에도 명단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고요. 정부는 앞으로도 시장 안정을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기재부는 필요시 시장 안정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뉴스 함께 보겠습니다. 역대급 실적 랠리 끝났나? 손보사 일 분기 순익 뒷걸음. 작년까지 사상 최대 실적 행진을 이어오던 손해보험사들이 올해 일 분기엔 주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엘에이와 국내 영남 지역 산불, 독감 유행, 자동차 보험료 인하 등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삼성화재는 일 분기 순이익이 오천오백오십육억 원으로 전년보다 십팔 점 팔 퍼센트 줄었습니다. 특히 자동차 보험 손익이 칠십 퍼센트 넘게 급감하면서 실적에 타격을 줬고요. 메리츠화재는 사천육백이십오억 원으로 일 위를 기록했고, 이 위를 기록했고, 디비손보와 현대해상도 각각 이십삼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넘게 순이익이 감소했습니다. 반면 케이비손보만 유일하게 전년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실적을 냈습니다.
다만 보험사의 미래 수익성을 보여주는 보험계약 마진인 씨에스엠은 전반적으로 늘었는데요. 삼성화재의 씨에스엠 잔액은 십사조 삼천억 원 수준으로 작년 말보다 약 이천육백억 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여러 가지 뉴스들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그중에서도 미국과 중국 간의 대결 계속해서 내용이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반도체 쪽으로 누가 패권을 잡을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단순한 반도체가 아니라 이 미중 기술의 패권 경쟁, 어떻게 누가 승기를 잡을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또 중국 쪽에서 이제는 미국에 의존을 하기보다는 자체적으로 반도체 칩을 생산하겠다라는 의지를 재확인할 수 있는 점이어서요. 이러한 부분들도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